안녕하세요. 꾸꾸입니다. 안녕. 제가 오늘 리뷰할 카드가 있어요. 근데 마술 카드가 아니라 그냥 일반 카드입니다. 그냥 문구점에서 제가 한 오래전에 산 건데 그냥 이런 카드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라고 그냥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카드가 뭐냐면 축구 카드예요. 이 카드가 축구 카드거든요. 근데 원래 훨씬 더 많은 카드가 있었는데 많이 잃어버렸어요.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우리나라의 박지성 선수도 있어요. 축구 카드인데 축구 선수 카드. 박지성 카드도 있습니다. 와우, 박지성 카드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많은 축구 선수들이 그려져 있는데, 네, 이건 패닝이 절대 안 됩니다. 와우, 패닝 고자예요. 패닝 고자. 자, 이런 카드는 좀 패닝을. 일단 박지성 선수 좀 옛날 건데, 좀 옛날 거긴 하죠. 얘는 누군지 모르는 선수. 빡빡이 빡빡이 대가리 대가리. 와, 진짜 세모칠이 나왔네요. 세모칠이 나왔습니다. 얘는 두 개나 있어요. 왠지 모르겠는데 똑같은 게 두 개나 있습니다. 와, 이 사람 모르는 사람 있습니까? 있습니까? 호날두입니다. 호날두. 이 사람도 모르는 사람은 있을 텐데 이게 북한 사람인데 정대세. 아시죠? 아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와, 얘 모르면 진짜 축구 고자입니다. 아니 그냥 이건 솔직히 진짜 세계 사람이면 진짜 이건 꼭 알아야 됩니다. 메시입니다. 와, 메시 다들 아시죠? 모르시는 분들 있으시면 그냥 사람이 아니에요. 또 알만한 분들은 이제 끝난 것 같은데 알만한 분들은 이제 없어요. 근데 제가 은근 잘생기지 않았나요? 제 스타일이에요. 은근 잘생겼어. 잘생겼어, 잘생겼어. 와, 세모칠이 또 찾았습니다. 뭐야, 얘 왜 V를 하고 있지? 뭐가 그리 기분이 좋길래 왜 V를, 어? 와, 세모칠이 또 찾았습니다. 세모칠이. 세모칠이가 많네. 어? 세모칠이. 세모칠이 또 찾았고, 오이 잘생겼다. 내 스타일이야. 죄송하고요. 네, 이렇게 박지성까지. 박지성은 진짜 여기 보시면 개인기가 별 5개고 슈팅이 3개 3점, 드리블 4점, 패스 4점, 태클 4점, 체력 별 5개. 와, 체력이 좋네요. 체력이 좋고 개인기가 대부분은 다 5개네요. 에이, 정대세는 개인기가 3점. 오, 메시도 개인기 역시나 5점. 모르는 애들도 잘하네. 잘하네요. 오치, 세모치리도 잘하네. 세모치리도 잘하네요.
자, 일단 저는 박지성을 위주로 보기 때문에 자, 주요 경력을 보면 2003년 피스컵 우승 및 MVP, 2005년 UEFA 챔피언스리그 베스트 11 선정, 2008년 UEFA 챔피언스리그 우승, 현 대한민국 대표팀 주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박지성이 지금은 은퇴한 지 엄청 오래됐죠? 엄청은 아니고 엄청인가? 잘은 모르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축구선수 카드 리뷰를 해봤는데요. 그닥 재밌는 컨텐츠는 아니지만 그냥 이런 게 있다 하고 넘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안녕.